물도 돈 주고 사 먹는 세상, 전화선 없이도 통화가 가능하고 손바닥만 한 기계로 길거리에서 티비를 보는 시대. 한때는 상상만 했던 일들이 지금은 너무도 당연한 현실이 되었죠. 그리고 이젠 또 하나의 상상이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길거리에서 로봇과 함께 걷는 세상. 하지만 만약 그 로봇이 사람을 공격한다면 어떨까요? 단지 영화 속 이야기일 뿐이라고요? 믿기 어렵겠지만 그런 일이 실제로 중국에서 일어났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린 그 영상, 과연 어떤 장면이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시청 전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니트리 로보틱스의 수석 연구원 리안수예요. 베이징 대학에서 로봇공학 박사 학위를 받고 십오 년 동안 인공지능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매진해왔죠. 연구실 벽에는 인류를 위한 기술이라는 문구가 걸려있을 정도로 항상 기술의 윤리적 측면을 중시하는 과학자였어요. 그런데 텐진 춘제 축제에서 터진 사고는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네요. 사고 당일 아침 연구소에서 마지막 안전 테스트를 진행하던 중 심각한 문제를 발견했어요. 에이치 일 로봇은 무게 사십칠 킬로그램, 높이 백팔십 센티미터로 사람의 움직임을 따라 손수건을 던졌다가 받는 고난도 동작을 소화할 수 있는 최첨단 기술의 집합체였죠. 지난 일월 말 중국 씨씨티비의 설 특집 방송에서 인간 무용수들과 칼군무를 추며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지만 내부적으로는 심각한 결함이 있었어요. 로봇의 행동 패턴에서 비정상적인 움직임이 여러 차례 관찰됐고 안전성 테스트에서도 실패했어요. 이런 문제를 즉시 상부에 보고했지만 경영진은 국가적 위신과 춘제 축제의 일정을 이유로 보고서를 무시해버렸죠. 프로젝트는 국가 지도부의 관심 사업이었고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예정대로 진행해야 한다는 압박이 있었거든요. 경영진의 결정에 따라 에이치 일은 그날 오후 춘제 축제 현장의 모습을 드러냈어요. 수천 명의 관중이 지켜보는 가운데 에이치 일은 중국 전통 의상을 입고 전통 무용을 선보이기 시작했죠. 처음 몇 분간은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됐어요. 그런데 한 관중이 로봇에게 다가가 악수를 청하듯 손을 내밀자 상황이 급변했어요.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지난 육 일 텐진에서 열린 춘절 축제에서 중국 로봇기업 유니트리 로보틱스가 제작.
에이치 일의 움직임이 갑자기 이상해졌고 로봇은 머리를 들이밀며 관중을 향해 달려들었어요. 이어서 주먹을 휘두르는 공격적 행동을 보였죠. 다행히 보안 요원들이 로봇을 재빨리 막아서 큰 사고는 없었지만 현장을 목격한 관중들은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어요. 그 장면은 순식간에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갔어요. 사람을 폭행한 로봇이라는 제목의 영상은 유튜브에서 수백만 뷰를 기록했고 미국 유명 팟캐스트 진행자 조 로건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중국에서 에이아이 로봇이 관중에게 공격적인 모습을 보였다.
그 방식은 섬뜩할 정도로 인간과 같았다. 전혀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고 밝히며 영상을 공유했죠. 회사는 즉시 비상대책회의를 소집했지만 논의의 초점은 사고의 원인 규명이 아닌 이미지 회복에 맞춰졌어요. 회사의 공식 입장은 프로그램 설정 또는 센서 오류로 발표됐고 연구진에게는 언론과의 접촉을 금지했어요. 더욱 충격적인 건 경영진이 연구팀에게 사고의 책임을 돌리려 했다는 점이었죠. 사고 다음 날 이 문제의 심각성을 깨달은 저는 연구실에서 에이치 일의 모든 데이터를 몰래 다운로드했어요. 이 데이터는 로봇의 결함이 단순한 오류가 아닌 무리한 개발 일정, 안전보다 보여주기식 성과를 중시하는 문화, 그리고 계속된 경고를 무시한 결과임을 명확히 보여줬어요. 이 정보를 해외 서버에 올린 직후 국가안보부 요원들이 제 집을 찾아왔어요. 그들은 데이터 유출을 막기 위해 컴퓨터와 저장 장치를 가져가려 했지만 이미 늦었죠. 진실은 이미 밖으로 나가고 있었으니까요. 우리는 안전보다 속도와 겉모습을 중시해왔고 그 결과가 텐진 사고였죠. 더 놀라운 사실은 이게 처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난 여섯 개월 동안 내부 테스트에서도 비슷한 사고가 세 번이나 일어났지만 모두 기밀 유지 협약에 따라 숨겨졌어요. 중국의 로봇 기술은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과 달리 기본적인 안전 기준조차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거든요. 특히 우리의 에이치 일 모델은 한국이나 일본의 비슷한 로봇들과 비교할 때 기술적으로 한참 뒤처져 있는 반면 한국에서 개발된 휴머노이드 로봇은 실용성과 안전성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수년간의 엄격한 테스트를 거쳐 완성됐어요. 반면 우리는 외관의 화려함과 빠른 성과에만 집중했고 그 결과 이런 위험한 상황이 벌어진 거죠. 에이치 일 로봇 사건이 전 세계 뉴스를 장식하던 그 주에 저는 연구 데이터를 정리하며 제 경력의 초기 시절로 돌아가 생각해보게 됐어요. 로봇 연구 초기, 우리는 독일, 일본, 한국의 기술을 적극적으로 벤치마킹했죠. 특히 이 년 전 싱가포르에서 열린 국제 로봇공학 세미나에서의 경험이 지금도 생생해요. 그 세미나에서 한국 대학생들의 프로젝트를 보고 정말 깊은 충격을 받았거든요. 당시 저는 한국에 대해 빨리빨리 문화를 가진 나라, 체계적인 연구보다는 빠른 성과를 중시하는 곳이라는 선입견을 갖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이 보여준 로봇 기술은 제 편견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죠. 한국 서울대 로봇공학과 학생들이 발표한 휴머노이드 로봇은 겉보기에는 화려하지 않았어요. 우리의 로봇처럼 번쩍이는 금속 외관이나 화려한 동작은 없었죠. 하지만 그들의 로봇이 보여준 안정성과 정확도는 엄청났어요. 특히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의 균형 조절 능력과 안전 프로토콜은 우리가 꿈꾸던 수준을 훨씬 뛰어넘었죠. 발표가 끝난 후 저는 호기심에 그들에게 다가가 질문했어요. 어떻게 이런 정확도를 구현했는지, 우리는 비슷한 동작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오차를 겪고 있는데 반해 그들의 로봇은 거의 오차가 없어 보였거든요.
팀장인 김민수 학생의 대답은 간단했지만 깊은 울림을 줬어요. 그들은 화려한 결과물보다 기본에 충실했을 뿐이라고 했죠. 삼 년 동안 알고리즘의 안정성만 연구했고 외관은 나중 문제로 미뤘다고 했어요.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 저는 많은 생각에 잠겼어요. 우리 중국 연구팀은 항상 국가적 자부심과 외부에 보여줄 성과에 집중해왔죠. 하지만 한국팀은 보이지 않는 기본기에 충실했고 그 결과 더 뛰어난 로봇을 만들어냈어요. 다음 날 세미나에서 만난 한국 로봇공학 교수 박정호 박사와 점심을 함께 하게 됐어요. 그는 삼십 년 넘게 로봇공학을 연구해온 권위자였죠. 식사 중 박 교수는 한국 로봇 기술의 철학에 대해 설명해줬어요. 한국 로봇 기술의 철학은 세 번 측정하고 한 번 자르라는 원칙이라고 해요. 로봇이 사람들 사이에서 안전하게 작동할 수 있어야 한다고 믿기 때문에 화려한 기능보다 안전성과 신뢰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고 했죠. 그의 말은 제 머릿속에 깊이 새겨졌어요. 우리가 추구하던 방향과는 너무 달랐거든요. 중국으로 돌아온 후 저는 연구팀에 한국식 접근법을 도입하려고 노력했어요. 더 많은 안전 테스트, 기본 알고리즘의 강화, 화려한 외형보다 신뢰성 있는 기능에 집중하자고 제안했죠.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어요. 베이징에서 온 지시는 명확했거든요. 세계를 놀라게 할 휴머노이드 로봇을 여섯 개월 내에 완성하라. 이건 한국 연구팀이 삼 년 동안 기본기를 쌓은 것과는 완전히 다른 접근법이었죠. 회의에서 저는 용기를 내어 의견을 표현했어요. 우리가 추구하는 방향이 위험하다고 말했죠. 안전성이 충분히 검증되지 않은 로봇을 대중에게 선보이는 것은 사고의 위험이 있으니 한국이나 일본처럼 기본기부터 천천히 쌓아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어요. 리 부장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그는 창밖을 바라보며 천천히 답했죠. 그는 제 우려를 이해하지만 우리에겐 그런 시간이 없다고 했어요. 국가 지도부가 결과를 원하고 있으며 지금 성과를 보여주지 못하면 예산은 다른 팀으로 넘어갈 거라고 했죠. 그 순간 저는 이 프로젝트가 과학적 성취보다 정치적 성과에 더 가깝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하지만 연구원으로서의 저의 책임감과 윤리의식은 계속해서 저를 괴롭혔죠. 그 후로도 저는 틈틈이 한국의 로봇 기술을 연구했어요. 학술 논문을 검토하고 컨퍼런스 영상을 분석하며 그들의 접근 방식을 이해하려 노력했죠. 한국 로봇 연구의 핵심은 사람과 함께 사는 로봇이었어요. 화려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일상에서 안전하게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기술에 집중하고 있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한국 연구팀들이 로봇의 실패 모드에 많은 관심을 기울인다는 점이었어요. 그들은 로봇이 오작동할 때 어떻게 안전하게 멈출 수 있는지, 어떻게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수 있는지를 철저히 연구했죠.
반면 우리 팀은 성공 시나리오에만 집중했어요. 로봇이 제대로 작동할 때의 화려함만 신경 썼지 실패했을 때의 안전성은 뒷전이었죠. 작년 가을, 저는 한국 서울에서 열리는 국제 로봇 심포지엄에 참가할 기회를 얻었어요. 그곳에서 한국산업기술연구원의 최신 휴머노이드 로봇 휴먼로이드를 볼 수 있었죠. 겉보기에는 우리의 에이치 일보다 화려하지 않았지만 그 움직임의 자연스러움과 안정성은 압도적이었어요. 데모 세션에서 연구팀은 일부러 로봇에게 충격을 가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로봇은 균형을 잃지 않고 안전하게 대응했죠. 심지어 관객이 갑자기 로봇 앞으로 뛰어들었을 때도 로봇은 즉시 모든 움직임을 멈추고 안전 모드로 전환됐어요. 연구팀 리더인 정 박사는 이것이 바로 핵심이라고 설명했어요. 로봇은 항상 인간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사람을 다치게 해서는 안 된다는 철학이 바탕에 깔려 있다고 했죠. 그의 말을 들으며 저는 우리 에이치 일과 비교할 수밖에 없었어요. 우리 로봇은 화려한 동작과 외관에 모든 리소스를 쏟아부었지만 안전 프로토콜은 기본적인 수준에 그쳤죠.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텐진 사고는 예견된 재앙이었어요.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한국 로봇 공학자들과의 저녁 식사에 초대받았어요. 소주 한 잔이 오가며 대화는 더욱 솔직해졌죠. 한 중견 연구원이 불쑥 질문을 던졌어요. 한 중견 연구원이 중국의 로봇 개발 속도가 놀랍다며 어떻게 그렇게 빠르게 발전할 수 있는지 물었어요. 저는 잠시 망설이다 솔직하게 답했어요. 속도가 빠른 만큼 위험도 크다고, 우리는 충분한 테스트 없이 제품을 내놓는 경우가 많으며 정부의 압박이 크다고 설명했죠. 식탁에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그때 한 노교수가 제 어깨를 툭 치며 과학에는 지름길이 없다고 조언했어요. 특히 사람의 안전이 걸린 기술이라면 더욱 그렇다고 했죠. 베이징으로 돌아온 후 저는 에이치 일 프로젝트에 한국에서 배운 안전 프로토콜을 적용하려 노력했어요. 하지만 이미 개발이 많이 진행된 상태에서 근본적인 변화를 주기는 어려웠죠. 특히 춘제 축제 일정이 다가오면서 모든 팀원들은 기본적인 기능 구현에만 급급했어요. 그리고 결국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텐진에서 그 사고가 일어났죠. 한국 전문가들이 강조했던 바로 그 안전 프로토콜의 부재가 사고의 직접적인 원인이었어요. 인간의 갑작스러운 움직임에 대응하는 알고리즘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고 로봇은 공격적인 반응을 보인 거죠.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놓쳤어요. 기본기를 무시한 채 화려한 겉모습만 쫓았죠.
한국 연구팀들이 삼 년 동안 쌓아올린 기초를 우리는 세 개월 만에 뛰어넘으려 했고 그 대가는 텐진 사고로 나타났어요. 이제 저는 결심했어요. 가능하다면 한국의 접근법을 중국 로봇 산업에 도입하는 데 기여하고 싶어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로봇 기술, 그것이 진정한 기술 혁신의 길이니까요. 한국에서 돌아온 후 저는 에이치 일 프로젝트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됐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추구해온 방향이 얼마나 위험한지 분명하게 보이기 시작했죠. 하지만 프로젝트는 이미 중간 단계를 넘어서고 있었고 국가적 관심 속에 빠르게 진행되고 있었어요. 연구실로 돌아온 첫날, 기술팀 회의에서 저는 우리 에이치 일 로봇의 안전 프로토콜 테스트 결과를 요청했어요. 지관링 연구원이 데이터를 보여줬는데 결과는 충격적이었죠. 기본적인 안전 테스트에서도 에이치 일은 삼십 퍼센트의 실패율을 보이고 있었어요. 특히 예상치 못한 자극에 대한 반응에서 심각한 문제가 드러났죠. 그날 저녁 늦게까지 남아 로봇의 코드를 분석했어요. 문제점은 분명했죠. 우리는 로봇이 완벽하게 작동할 때의 화려한 퍼포먼스에만 집중했고 오작동 상황에 대한 대비는 거의 없었어요. 비상정지 시스템은 기본적인 수준에 그쳤고 인간과의 상호작용에서 안전을 보장하는 알고리즘은 너무 단순했죠. 다음 날 아침 저는 긴급 보고서를 작성해 팀 전체에 공유했어요. 보고서에는 에이치 일의 심각한 안전 문제와 함께 해결책도 제시했죠. 한국에서 배운 접근법을 기반으로 적어도 여섯 개월의 추가 개발 기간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어요. 팀원들의 반응은 복잡했어요. 젊은 연구원들은 대부분 제 의견에 동의했지만 고위 관리자들은 불편한 기색이 역력했죠. 특히 리 부장은 회의 중간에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렸어요. 오후에 리 부장이 저를 사무실로 불렀어요. 그의 표정은 심각했죠. 그는 제 보고서가 지나치게 부정적이라며 국가 지도부에 보고될 프로젝트 상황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지적했어요. 춘제 축제까지 이제 세 개월밖에 남지 않았고 지금 와서 일정을 미룰 수는 없다고 했죠. 저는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반박했어요. 테스트 결과는 명백했고 현 상태로 에이치 일을 대중 앞에 내놓는 것은 위험천만한 일이라고 설명했죠. 하지만 리 부장은 제 의견을 일축했어요. 그는 중국의 기술력을 보여주는 이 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하며 문제가 있다면 개발 일정을 단축해서라도 해결하라고 지시했죠. 그날 밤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연구자로서의 양심은 이대로 프로젝트를 진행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었지만 십오 년간 쌓아온 경력과 국가에 대한 의무감도 무시할 수 없었죠. 어떻게 해야 할지 갈등했어요. 다음 주부터는 개발 속도가 더욱 빨라졌어요.
모든 연구원들이 거의 밤을 새가며 일했죠. 저도 최선을 다해 안전 기능을 보완하려 노력했지만 기본 설계에 이미 깊이 내재된 문제들은 쉽게 해결되지 않았어요. 십일월 초 첫 번째 심각한 사고가 발생했어요. 내부 테스트 중 에이치 일이 갑자기 예상치 못한 동작을 보이며 실험실 장비를 파손했죠. 다행히 사람은 다치지 않았지만 이건 분명한 경고 신호였어요. 저는 즉시 사고 보고서를 작성해 경영진에 제출했어요. 보고서에는 사고 원인 분석과 함께 공개 데모 일정을 재고해야 한다는 강력한 권고가 포함되어 있었죠. 하지만 회사의 대응은 실망스러웠어요. 사고는 단순한 소프트웨어 버그로 치부되었고 저의 권고는 무시됐어요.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사고가 철저히 비밀에 붙여졌다는 점이었죠. 모든 연구원들은 기밀유지 서약서에 추가 서명을 해야 했고 외부에 이 사실을 알리면 심각한 법적 제재를 받을 거라는 경고까지 받았어요. 십이월 중순 두 번째 사고가 발생했어요. 이번에는 에이치 일이 테스트 중 한 인턴 연구원의 팔을 강하게 붙잡는 일이 있었죠. 인턴은 경미한 타박상을 입었지만 이 사건은 저에게 더 큰 경각심을 불러일으켰어요. 저는 다시 한번 공식 보고서를 제출하고 이번에는 직접 베이징 본부로 가서 고위 경영진에게 상황의 심각성을 알리기로 했어요. 베이징에서의 회의는 냉랭했죠. 그들은 제 보고서를 듣긴 했지만 그들의 관심은 기술적 문제보다 어떻게 이 상황을 관리할 것인가에 있었어요. 본부 책임자인 장 이사는 제게 명확히 말했어요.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라 국가적 위신이 걸린 일이며 설 특집 프로그램에 이미 에이치 일의 출연이 확정되었다고요. 그는 제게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으라고 요구했어요. 연구소로 돌아온 후 저는 팀원들과 함께 마지막 노력을 기울였어요. 우리는 에이치 일의 위험한 움직임을 제한하고 비상시 자동 정지 기능을 강화했죠. 하지만 이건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었어요. 마치 무너지기 직전의 건물에 테이프를 붙이는 것 같은 느낌이었죠. 회사의 대응은 예상대로였어요. 그들은 사고를 단순한 센서 오류로 설명하고 마치 처음 있는 일인 것처럼 대응했죠. 하지만 저는 이것이 우리가 무시해온 경고의 필연적 결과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날 밤 연구소에서 홀로 남아 지난 몇 개월을 되돌아봤어요. 우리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었던 순간들, 안전을 위해 목소리를 더 높여야 했던 상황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죠. 그리고 한국 로봇공학자들의 경고가 귓가에 울렸어요. 과학에는 지름길이 없다라는 그 말이 이제야 진정한 의미로 다가왔죠. 텐진 사고가 발생한 지 이제 몇 주가 지났어요. 지난달 구일 춘제 축제에서 있었던 그 사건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에 남아있죠. 사고는 다행히 큰 피해 없이 마무리됐지만 제 마음속에는 여전히 무거운 짐이 남아있어요. 회사는 단순한 센서 오류라고 설명하며 사태를 무마하려 했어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죠.
이건 단순한 오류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까지 추구해온 개발 방식의 필연적 결과였다는 것을요. 너무 빨리, 너무 화려하게만 가려고 했던 우리의 접근법이 문제였어요. 연구실에 혼자 남아 지난 개발 과정의 모든 자료를 살펴보면서 한국 로봇공학 세미나에서 봤던 자료들과 비교해봤어요. 차이는 명확했죠. 우리가 세 개월 만에 서두르며 완성하려 했던 안전 프로토콜을 한국팀은 삼 년에 걸쳐 천천히 완성했다는 점이요. 중국의 로봇 기술도 놀라운 발전을 이뤘어요. 불과 몇 년 만에 세계적 수준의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했고 특히 에이치 일의 움직임 제어 시스템과 인공지능 반응 속도는 정말 뛰어났죠. 하지만 우리는 기본기를 다지는 과정을 건너뛴 채 화려한 결과물만 쫓았어요. 결국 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했어요. 이대로 침묵하고 다음 프로젝트로 넘어갈 것인가, 아니면 우리의 접근법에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일 것인가. 쉽지 않은 선택이었죠. 용기를 내어 리 부장에게 면담을 요청했어요. 그를 만나 솔직하게 제 생각을 털어놨죠. 한국의 안전 중심 접근법을 우리 기술에 접목할 필요가 있다고, 그래야 진정한 세계 최고의 로봇을 만들 수 있다고 말했어요. 예상과 달리 리 부장의 반응은 생각보다 수용적이었어요. 텐진 사고 이후 그도 변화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었나 봐요. 수 박사, 당신의 의견이 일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우리의 혁신 속도를 유지하면서 안전성도 강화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대담한 제안을 했어요. 다음 달 한국 방문 계획을 세우고 그들의 안전 프로토콜을 직접 배워오자고요. 물론 우리가 일방적으로 배우기만 하는 건 아니었어요. 중국의 빠른 혁신 능력과 에이아이 기술은 한국도 배울 점이 있으니까요. 리 부장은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번 시도해봅시다. 하지만 이건 우리 약점을 인정하는 게 아니라 더 강해지기 위한 전략적 결정임을 명심하세요. 지금 저는 다음 달 한국 방문을 준비하고 있어요. 서울의 주요 로봇 연구소들을 방문해 그들의 안전 프로토콜을 배우고 우리의 기술적 강점도 공유할 계획이에요. 이번 교류가 양국 모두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요. 물론 이 과정이 쉽지는 않을 거예요. 회사 내에서도 여전히 중국 고유의 방식으로 가야 한다고 주장하는 의견이 있어요. 그들은 한국의 방식을 따르는 것이 혁신을 늦추는 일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저는 진정한 혁신은 단순히 빠른 것이 아니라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것이라고 믿어요. 한국의 로봇공학자들이 보여준 그 철저함과 안전에 대한 존중은 우리가 배워야 할 가치가 있어요. 제 목표는 분명해요. 에이치 프로젝트에서는 중국의 뛰어난 혁신 능력과 한국의 안전 중심 철학을 결합해 진정으로 세계 최고의 로봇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것이 텐진 사고가 우리에게 준 교훈을 올바르게 활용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이번 경험을 통해 저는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어요. 때로는 한 걸음 물러서서 다른 이들의 방식을 배우는 것이 결국 더 빠르게 목표에 도달하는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특히 한국처럼 꾸준함과 정확성으로 세계적 기술력을 인정받은 나라에서 배울 점은 분명히 있어요. 오늘도 저는 연구실에서 다음 세대 로봇의 청사진을 그리고 있어요. 이번에는 화려함보다 안전을, 속도보다 신뢰성을 우선시하는 접근법으로요. 한국에서 배우게 될 기술과 철학이 중국 로봇 기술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어줄 거라고 믿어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